현재 체력이 낮을수록 기본 공격 피해를 덜 입습니다. 현재 체력이 최대 체력의 오십 퍼센트나 십 퍼센트 이하면, 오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이하면 기본 공격 피해를 영에서 사십 퍼센트만큼 덜 입고, 이 특성으로 기본 공격을 덜 입을 때마다 그 피해의 얼마를 고유 피해로 반사합니다.
자가 사망했습니다.
챙겨줘야 될 거야. 아, 아. 때려봐.
생존자가
에이씨! 뭐야, 음식부터 만들어? 나는 착한 매그니까 안 때린다. 나중에 고마워하라고. 밖에 축제하나 보다. 막 뭐 터진 소리 난다. 여러분들 캐나다는 오늘이 할로윈이에요? 아까 보니까 막 애들 되게 귀여운 거 코스튬 입고 다니던데. 한국은 뭐 보나마나 <laughs> 오징어 게임이었겠지? 요번 코스튬? 여기라고 뭐 크게 다를 게 있냐, 있겠냐마는. 근데 여기도 뭐 비슷하긴 해요. 할로윈이면은 뭐 마블 히어로들 뭐 캡틴 아메리카 이런 거 입으니까 딱히 뭐 이제는 할로윈이라고 해서 뭐 귀신 복장보다는 그냥 약간 코스프레가 더 많은 것 같아. 뭐 루크 <laughs> 들어오다가 저 보자마자 나가는 거 너무 웃기잖아. <laughs> 분명히 나를 때릴 의향이 있었는데 다시 나가는 거 왜 이렇게 커졌지? 저기 아저씨 길 좀 물을게요. 아저씨 길 좀 물을게요. 길 좀. <laughs> 저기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디까지 가실 거예요? 아, 이거 타고 가면 안 되는데. <laughs> 아야, 이거 오토바이 타? 타? 타버려? 타버려? 아우 그냥, 아우 아우 그냥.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디까지 도망가려고. 안 되지. 나에겐 아직 오토바이가 있다. 아, 길 물어보려는데 도망가잖아요. 아, 뭐 여러가지 의미가 있었죠. 저승길도 있었고요. 뭐야 이거. 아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애들이 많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안돼 안돼 안돼. 이거 먹으러 가야 돼. 이게 더 중요해. 이거 캐고 있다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아, 일로와. 어우 정말 열받아 씨.
일로와. 아우 정말. 일로와. 일로와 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는 나를 기분 나쁘게 하는 애는 살려두지 않는다. 무조건 죽인다. 무조건. 운동화 무조건 먹어야 돼. 헤르메스 나중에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애들 옷자리 애들이라 먹을 게 없네. 안녕? 어 뭐야 이거? 모임? 이거 맞아? 아 망했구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망해서. 어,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이것도. 망각에 먼저 보여줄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망각 발동도 안 됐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씨 망각을 보여줘야 로지가 게임을 포기를 할 텐데. 현타 와가지고 게임 포기할 텐데. <laughs> 어, 개같은 게임 이러면서 게임 포기할 텐데. 아 아깝네요. 뭐 이딴 게임이 다 있어 시전하고 알트 에프 포를 누를 텐데. <clears throat> 아 포기한 거였어? 아 근데 달리 말하면 템이 이거밖에 안 나왔는데도 꽤 대, 딜이 나왔다는 거 아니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지 마라. 오지 마세요. 시체 보세요 시체. 먹을 것도 없는 시체나 보세요. 아 이 뭐냐 <laughs> 진짜 아운서 약 올리니? 아 이거 이거 불들을 만들어야겠구만. 아니다, 얘네들이 줄 거라고 난 믿어. 운석? 운석? 피칩이나 만들자. 안되겠다. 피칩 만들러 가야겠다 지금이라도. 뭐 뭐 뭐 뭐 뭔데? 누구세요? 누구시지? 에! 에! 아니야 이거 아무리 망각이 있어도. 야 때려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이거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laughs> 왜 에너지가 안 다니? 에너지가 안 달아 좀 당황스럽니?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이거지. 아 즐겁다.
아주 즐겁다. 연못. 연못에 있는 건 먹을 수 있지. 연못에 있는 거 먹으러 갑시다. 아, 마늘빵을 비우고 기름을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훌륭한 필요 없어. 기름! 기름 필요해, 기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기름. 라이터는 많아. 기름이 필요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기름을 다 가져갔나? 라이터는 되게 많은데 왜 기름이 하나도 없지? 어? 싫으면 안 되는데. 쇼이치 금지구역에서 폭발. 저건 자살도 아니에요, 저건. 안 되겠다. 이거 그냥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절도 곧 닫힐 거고 고주택도 닫힐 거라. 나 연못 가서 저것도 먹어야 돼. 운석도. 안녕? 아, 야, 하필이면 저기로 가냐, 이게? 너, 너 망각 매그가 잘 뭔지 모르는구나? 어? <laughs> 망각 매그가 뭔지 모르는 친구로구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럼 죽어야지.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아, 진짜 이거 진짜 말도 안 된다. 이거로는 일단 오토암즈를 먼저 만들게요. 아, 잠시만. 마지막 일 대일이네? 제니네? 제니잖아. 언제 이렇게 됐지? <laughs> 언제 게임이 이렇게 진행이 된 거지? 프라이드 치킨 버립니다. 과감하게. 아, 저 곰도 레벨 높은 애 나오는데. 다시 연못으로. 나 어차피 대구가 이제 네 개밖에 없어서 더 만들 수도 없어. 얘 왜 뛰어당겨? 원래 뛰어당기나? 여기 있네. 그러니까 쟤네는 망각 영향을 안, 거의 안 받죠? 스탬피드면은 받을라나? 어느 정도? 오오오오오 깜짝이야, 씨. 다시 유턴하시는 거예요. 밟는 순간 죽음이다. 이게 <laughs> 이게 아직도 한다고? 요번에 특성 업데이트 돼가지고 할 게 되게 많아졌어요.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저도 좀 힘들어지고 있는 찰나에 좋은 게 업데이트가 됐어. 얘, 얘 에너지 왜 이래? 어, 아파. 뭐야 이거? 왜 딜 뭔데? 아, 아픈데? 되게? 엄청 아픈데? 뭐야?
와, 진짜 아프다. 체력 좀 채우자. 이야! <laughs> 승리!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재밌었던 판은 차라리 아까 전판이 더 재밌었다. 아, 이게 망각으로 죽여 진짜 재밌는 건데. 아, 너무 아쉽네요. 영상에는 방금 전판이 더 많이 올라갈 듯 합니다. <laughs> 재밌는 장면이 더 많았어가지고. 아, 근데 제니 세네요. 아, 저 진짜 훅 갈 뻔했어. 심지어 후반템도 그렇게 없고 나보다 숙작도 낮은데 강화 한 대 맞으니까 에너지 팍 따라버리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일 등 하고 갑니다.